예능 프로그램 뜨는 거 있죠? 정글의 법칙 뭐 이런 게 떠오르는데요. 정말 실제 정글의 모습은 어떤지 그 진면목 얘기를 좀 들어볼까요?
엄청나게 많은 이야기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것을 제가 그 관찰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한마디로 관찰자로 갔기 때문입니다. 그냥 하나의 일원으로서. 이게 바로 그 예능에서 나오는 정글의 법칙하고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근데 지금의 동물원에 있는 것들은 매우 좁은 데 있으니까 사실은 그래서 정형 행동이라는 걸 보입니다. 원하는 만큼 돌아다닐 수가 없으니까 반복적으로 이 구석과 저 구석을 왔다 갔다 하는, 사실 스트레스 때문에 보이는 뭐 그런 행동들 외에도 여러 가지 스트레스 보여서 일단은 뭐 물리적으로도 그렇지만 정신적인 복지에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사회의 생태적 삶, 삶의 모습 과연 어떨까요?
네, 어, 사실 그게 오늘의 주제입니다. 공원이라는 것은 개발 지역들이 모든 것을 우점하고 있는 이, 이 도시에서 유일하게 자연한테 숨구멍을 주거나 녹지대한테 기회를 준 땅입니다. 근데 거기에서의 반 이상, 심지어는 어떨 땐 심지어는 반 넘게끔 포장을 해야지만 이걸 공원이라고 치는 이상한 문화가 있어요. 그 정도로 생태적 감수성이 우리 인근 도심 공원에서 후퇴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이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지구 공동체라는 지구 생태계적 관점에서 봤을 때 우리는 국제사회 일원으로서 정말 책임을 다하고 있을까요? 아니면 그렇지 않을까요?
우리나라 경제 규모 몇인지 아십니까? 십일 위입니다. 십일 위. 한국의 생명 성적표. 우리가 특히 국제사회를 기준으로 봤을 때 아까 생태적 감수성이 어떻게, 어떻게 보면 결과겠죠. 우리 라이프스타일이 어떻게 됐는지 그 집합적 결과가 어디까지 와 있는지를 만약 본다면 정말 처절한 수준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생명과 생태계를 대하는 현재의 우리 모습이 우리 사회의 미래인 그 아이들에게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우리가 지금 아이들을 키우는 아이들의 놓인 환경은 그야말로 그 어떤 역경도 있어서는 안 되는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그럼 커서 당연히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첫 번째 맞닥뜨린 역경을 엄청나게 크게 생각하고 엄마를 다시 찾게 되는 그런 어른 아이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새로운 생태 문화를 만들어가는 게 아마 급선무겠죠. 여러분이 그냥 집에서도 자기가 라이프스타일에 따라서 얼마든지 좋은 생태 문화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기가 좋은 산보를 즐기면서 좋은 화분을 가꾸면서.
생태와 사랑, 이거 어떻게 좀 연결을 질 수 있을까요?
사랑이란 거 여러분 세속적인 사랑만 하셔도 좋습니다. 다만 다른 동물, 식물도 다 세속적 사랑이 있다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랑은 뭐죠? 사랑하면 표현해야죠. 실천과 표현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좋은 생각 많이 가지실 것으로 믿는데 우리나라에 이제 여론이 필요합니다. 생태 환경, 녹색 삶에 대한 크리티컬 매스가 필요합니다. 아직 그것이 형성이 되지 않아서 우리가 아직 뭔가를 보-, 지켜내지 못하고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좋은 사랑 많이 표현하시면서 살아가면 우리 서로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